강풍, 이렇게 대비합시다. 강풍이 예보되면 집안의 문과 창문을 모두 닫고 창문틀과 유리 사이 틈새에 테이프를 붙여 유리창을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강풍에 날아가기 쉬운 물건들은 안전하게 실내로 이동시키고 공사 현장에서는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해 혹시 모를 사고를 막아주세요. 간판 등의 옥외 설치물은 이 차 피해 예방을 위해 미리 점검하고 농촌, 해안 지역에서는 비닐하우스, 선박 등의 취약 부분을 사전에 보강해주세요. 강풍 발생 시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깨질 우려가 있는 유리창 근처를 피해 생활해주세요. 실외에 있을 경우 나무, 전신주, 담벼락 아래는 피하고 파도에 휩쓸릴 수 있는 해안도로나 바닷가 접근에 주의해주세요. 운전 중일 경우에는 반대편 차량에 주의하며 속도를 줄여 서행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즉시 가까운 휴게소로 대피해주세요. 강풍 시 지켜야 할 안전 행동요령, 철저한 대비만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